네, 아시아 경제 Weekly 시간입니다. 한 주 시작하면서 지난 주말에 있었던 내용들 그리고 앞으로의 일정들 알아보는 시간인데요. 아, 오늘도 아시아경제 박병희 기자와 함께합니다. 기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에, 이번에는 오늘 에, 이제 이번 주, 어, 좀 일정부터 좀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관심을 끄는 일정은 역시 삼십 일부터 이틀간 덴마크에서 열리는 유럽연합 재무장관 회의를 볼 수 있겠는데요. 어떤 문제들이 논의될까요?
예, 이유 재무장관과 중앙은행장들이 이유 순회 의장국을 맡고 있는 덴마크 수도 코펜하겐에서 삼십 일 모일 예정입니다. 삼십일 일까지 이틀간 이번, 열릴 이번 이유 재무장관 회의에서는 방화벽 강화 문제가 집중 논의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올해 칠월 출범할 유럽 안전기구 기금 확대에 반대 입장을 굽히지 않았던 독일이 얼마나 이번에 유연한 입장을 보일지가 최대 관심사항인데, 독일은 그동안 유럽 방화벽 규모를 오천억 이상으로 확대할 수 없다는 입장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현재 임시로 마련된 유럽 재정안정기금 규모가 사천사백억 유로고, 그리고 이 중 이천억 유로가 이미 포르투갈, 그리스, 아일랜드 구제금융에 소진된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독일 주장이 주장대로 이루어진다면 오는 칠월 출범할 유럽 안전기구의 대출 여력은 삼천억 유로로 제한될 전망입니다.
네, 뭐 재무장관 회의에서도 역시 유럽에서 가장 키를 쥐고 있는 독일의 입장이 변수라는 얘기가 되는데요. 아, 그동안 이제 독일 같은 경우에는 뭐 강경한 입장을 좀 펴기도 했습니다만 이번에는 약간 좀 유연한 자세로 나올 것이라는 뭐 외신 보도도 있었습니다. 아, 좀 소개해 주시죠.
예, 최근에 로이터 통신이 독일이 단기적으로 시장에 확신을 심어주기 위해 그간 주장해왔던 기금 확대 반대 입장을 다소 완화시킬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오늘 아침 파이낸셜 타임스도 한시적으로 유럽 방화벽 규모가 확대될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통, 그, 외신 보도에 따르면 이유 집행위가 최근 방화벽 문제와 관련해서 그동안 논의됐던 유럽 재정안정기금과 유럽, 오는 칠월 출범한 유럽 안전기구 기금을 합치는 것에 대해 몇몇 형태의 제안을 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이미 대출된 이천억 유로를 제외하고 방화벽 규모를 오천억 유로로 확대하는 방안과, 그리고 유럽 재정안정기구와 유럽 안전, 칠월에 출범할 유럽 안전기구 기금을 합쳐서 그렇게 되면 모두 구천사백억 유로가 되는데, 이걸 영구적으로 운용하는 방안이 아니라 일시적으로 한시적으로만 운용하는 방안을 제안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대해서 메르켈, 독일 메르켈 총리는 이에스, 아, 그 유럽 재정안정기금이 운용될 때까지, 이게 내년 중순까지 운용될 예정인데, 그때까지 한시적으로 방화벽 규모를 확대하는 방안에 대해서는 동의할 수 있다는 입장을 나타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따라 이, 이번 코펜하겐 이유 재무장관 회의에서 유럽 재정안정기금 사천사백억 유로와 새로 출범할 이에스엠, 그 유럽 안전기구 기금 오천억 유로를 합쳐서 최대 방화벽 규모가 구천사백억 유로로 확대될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는 이, 그 유럽 재정안정기구를 통해서 이미 이천억 유로가 소진됐기 때문에 실질적인 방화벽 규모는 칠천사백억 유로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뭐 급한 불은 껐다는 평가가 나오는 가운데 유로존에서 방화벽이 어느 정도로 형성이 될 것인가, 아, 또 증시의 좀 관심거리 중에 하나였는데 뭐 이번에는 방화벽이 또 확실히 확충될 수 있을지 유로존 재무장관 회의 주목해 봐야겠습니다. 아, 이번에는 지난 주말 뉴욕 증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뉴욕 증시가 뭐 일, 이월 가파르게 올라왔다면 아, 지난주에는 좀 주춤한 양상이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육 주 만에 약세로 돌아섰는데요. 아, 그렇다고 하더라도 일 분기 전체적으로 보면 성적이 좀 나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 일 분기 좀 정리 좀 해주시죠.
예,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지난주 육 주 만에 하락 반전했지만 올해 들어 현재까지 십일 점 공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일 분기 기준으로는 천구백구십팔 년 이후 최고 수익률을 기록 중입니다. 따라서 지난주 하락에 대해서도 월가에서는 그동안 랠리에 따른 피, 랠리에 따른 피로감이 쌓였기 때문에 당연한 조정으로 보는 시각이 우세합니다. 다만 오는 이, 이 분기가 다가오고 있는 가운데 더 이상 유동성 공급은 없을 것이라는 예상이 좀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유럽 중앙은행은 올 일 분기 글로벌 증시 상승의 동력원이었던 삼 년 만기 장기 대출, 그 소위 엘티알오라고 불리는 시스템을 더 이상 실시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 미국의 삼 차 양적 완화 가능성도 최근 경제지표 호전에 따라서 가능성이 다소 낮아진 상황입니다. 단기적으로는 올해 두 번째 어닝 시즌, 내일 다음 달에 시작될 어닝 시즌에 대한 불확실성이 증시에 부담으로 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에, 뭐 잠시 주춤했지만 그래도 자연스러운 조정으로 봐야겠다는 의견이 좀 우세한 가운데 에, 역시 이번 주에도 증시의 방향 어떻게 찾아갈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에, 이제 어닝 시즌을 변수로 꼽으셨는데요. 월가 예상 어떻게 좀 나오고 있는지 좀 소개해 주시죠.
예, 어, 다음 달에 이제 올해 일 분기 실적에 대해서 기업들이 발표가 이루어지게 되는데 월가에서는 지금 다소 우려 섞인 목소리를 나, 내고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에스앤피 오백 지수 구성 기업의 순이익이 이천구 년 삼 분기 이후 처음으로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시장조사업체 팩트테스트 리서치는 에스앤피 오백 기업의 올해 일 분기 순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감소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특히 산업재, 금융, 정보, 기술 업종을 제외하고 나머지 업종은 모두 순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감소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한편 비공식적으로 어닝 시즌의 개막을 알리는 미국 최대 알루미늄 생산업체 알코아는 내달 십 일 올해 일 분기 실적을 내놓습니다. 실질적인 어닝 시즌은 다음 달 십 일 시작될 예정입니다.
네, 이제 실적 발표가 다음 주부터는 좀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데 일단 이 부분에 좀 초점을 맞춰서 주가 전망을 내놓아야겠습니다. 아시아경제 Weekly 아시아경제 박병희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